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 정보가 사실이라면, 맞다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은 8대 0으로 완전 각하입니다. 특히 동아일보 내피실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름 정보를 가지고 쓴 기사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헌법재판소가 내란죄 철회 여부에 대해서 막판 고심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내란죄가 철회돼 버리면은 이것은 기각이 아니라 그냥 각하입니다. 왜냐? 헌법재판소가 판단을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진행돼 버립니다. 그럼 국회로 돌려보내는 게 각하입니다. 동아일보에서 어떤 정보를 가지고 썼는지는 동아일보가 밝히질 않고 있는데, 동아일보 기사를 보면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당초 예상됐던 오늘 14일을 넘기면서 심리 91일째를 맞았다. 대통령 탄핵 심판 중 최장 기록을 세우는 등 장기화를 하고 있는 배경에는 내란죄 철회 여부에 대한 헌법재판소가 고심을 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앞서 국회 측은 1월 3일 날 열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2차 변론 준비기일에서 탄핵 소추 사유에서 형법상 내란죄를 제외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하면서, 당시 헌법재판소는 이 문제에 대해서 해당 부분은 헌법재판소법상 명문 규정이 없다 하면서 재판부의 판단사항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헌법재판소의 명문 규정이 있든 없든 일반 법원으로 가면은 공소기각 사건입니다. 소가 제기가 될 수가 없어요. 이를테면 도둑질로 체포됐는데 사기죄로 기소한다면은 이게 안 맞는 겁니다. 전혀 다른 내용이죠. 그러면서 헌법재판소는 내란죄 위반을 소추 사유로 볼 수 있는 것인지, 탄핵소추 사유 변경이 국회의 재의결이 필요할 정도로 중대한 것인지 등에 대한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직접 따지겠다는 것이다 라고 보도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변론 기일 중에 이 쟁점을 정리하지 않고 평의해서 논의하겠다고 밝혔지만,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는 양측 동의하에, 즉 검사와 국회 측과 이 변호인단 측이 동의하에 쟁점 정리를 먼저 끝낸 뒤에 재판이 진행됐는데, 이번 헌재에서는 그 과정을 묻어버리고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아예 내란죄 철회 여부를 두고 헌법재판소가 막판에 고심하면서 그래서 탄핵 심판 선고가 지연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7일에는 허영 경희대 법학전문대학원 석좌 교수 등 헌법학자 7명이 내란죄 철회 부분 등 10가지 절차적 문제를 주장하는 의견서를 참고 자료로 헌법재판소에 제출하는 등 검토를 해야 할 관련 자료도 늘어났다. 국회 측은 내란죄 철회가 헌법 위반 여부를 명확히 판단받기 위한 조치라는 입장인데 이건 말같지 않은 소리입니다. 국회 측은 지금 현재 코너에 몰렸어요. 자, 1월 7일 국회 측은 처음으로 기자간담회를 열고 탄핵 심판은 헌법 질서 수호를 하기 위한 헌법재판이라면서 범죄 성립 여부를 검증하는 형사재판이 아니기 때문에 내란 혐의를 헌법 위반으로 구성해서 파면 여부에 관한 판단을 받겠다고 했는데, 그러면서 탄핵소추 사유의 핵심은 한마디로 말하면 내란의 국헌문란 행위고 이 부분 소추 사실은 한 글자도 철회하거나 변경한 적이 없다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내란죄, 그게 80% 90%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걸 홀라당 잡아 빼놓고는 국회 측은, 민주당 측은 거기에 대해서는 입을 닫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반면에 윤석열 대통령 측과 여당 측은 내란죄를 탄핵소추 사유에서 철회하는 것은 중대한 변경에 해당되기 때문에 국회의 의결을, 재의결을 거쳐야 한다는 입장이고, 윤석열 대통령 측은 당시 그 심판정에서 내란죄를 철회한다는 것은 단순히 두 가지 소추 사용 중에 한 가지가 철회되는 것이 아니라 80%에 해당하는 탄핵소추서 내용이 철회되는 것이다 하면서 헌법재판소는 탄핵심판을 그래서 각하해야 한다는 거예요. 기각이 아니고 각하해야 한다고 윤석열 대통령 측은 주장했는데, 이것이 두 가지 사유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하나가 드러내는 게 아니라 한 가지 사유로 그중에 80%를 차지하는 것을 뺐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국회로 가서 재의결을 거쳐서 다시 넘어야 된다. 그럼 재의결을 거치면은 국회에서 이번에는 안철수마저도 내란죄가 빠지면은 동의 안 하겠다고 했는데, 그럼 그게 국회를 가면은 이건 그냥 끝나는 거죠. 법조계에서는 내란죄 철회 여부에 따라 재판 결과가 정반대로 뒤집힐 가능성도 제기된다라고 웬일로 이 극좌 신문인 동아일보가 그렇게 기사를 쓰네요.
재판 결과가 정반대로 뒤집힐 가능성도 제기된다. 한 헌법학자는 탄핵소추 사유 중에서 내란죄 부분이 빠지면 핵심 근거가 흔들리는 게 사실이다. 헌재가 이 부분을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서 결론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동아일보가 느닷없이 이런 분석 기사를 쓰고 정보가 있는 것처럼 기사를 씁니다. 만약 그 기사가, 그 정보가 동아일보 기사대로 사실이라면 이거는 8대 0으로 기각이 아니라 각하 사유로 돼가 국회로 돌려보내지게 됩니다. 왜냐? 탄핵소추 사유 중에 내란죄가 빠졌으면 내란죄 빼고 국회에서 다시 통과시켜 봐라. 이거는. 그러면 그게 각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측 대리인단도 각하를 주장했죠. 내란죄가 빠지면 성립이 안 되지 않냐. 그래서 국회로 돌려보내라. 자, 지금 현재 그렇지 않아도 어제 헌법재판소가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3인에 대한 탄핵심판을 전원 일치로 기각함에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심판 결과도 기각 쪽으로 기울어졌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그럼 기각이냐 각하냐, 이 부분은 첫 번째는 내란죄 부분을 드러낼 때 이거는 각하 사유가 되고 다른 부분을 따져봐도 기각 사유가 됩니다. 민주당이 주도한 지금까지의 탄핵이 8대 뻥으로 줄줄이 기각되면서 민주당의 무분별한 줄탄핵이 비상계엄을 촉발했다는 윤석열 대통령 측의 계엄 정당성 주장에 힘을 싣는 모양새가 돼버렸기 때문입니다. 헌법재판소가 그걸 노렸든 노리지 않았든 윤석열 대통령은 계속 야당의 줄탄핵으로 국정마비가 초래됐고 그 때문에 비상계엄을 할 수 없었다고 주장해 왔는데 헌법재판소의 만장일치 기각 결정으로 이것이 입증됐다, 증명됐다는 분석이 나올 수밖에 없고 실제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야당 주도로 발의된 탄핵소추안 29건 중 인용된 사례는 한 건도 없었다. 한 건도 없었는데다가 자기네 편이 4명이나 있는데 우리법 연구회 3명하고 문형배하고 4명이나 있는데 그것이 만장일치로 나왔다. 지성우 성균관대 법대 전문교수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탄핵심판 변론 과정에서 계엄의 정당성을 부각시켜 왔다. 헌법재판소가 감사원장과 검사에 대한 탄핵소추를 기각했다는 것은 대통령이 주장해왔던 계엄 명분의 정당성을 부여했다. 누가? 헌법재판소 자신들이 스스로. 헌법재판소의 선고가 거듭될수록 재판관 성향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는 만큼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된 재판관의 판단 방향도 가늠해 볼 수 있다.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를 앞두고 좌파 성향의 표심에도 민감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 때는 4대4로 나왔는데 최근에 만장일치로 결론이 난 마은혁 임명 권한쟁의 심판에서는 이 4대4가 5대3으로 바뀌었죠. 왜냐? 세 사람은 5대3이 될 때 세 사람은 거기에서 반대 의견을 달지 않고 일종의 보충 의견만 달고 말았죠. 그러다가 이번에는 완전히 만장일치가 나왔는데 그래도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은 거기서 보충 의견 하나 달고 때려치웠잖아요. 그래도 재판관 3명은 흔들리지 않았지만 여기서 보수 성향 재판관 3명은 요지부동이라는 사실. 검찰 출신 변호사는 이번 선고가 의미가 있는 것은 재판관들의 진영과 성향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즉 좌파 성향 재판관이 4명에서 3명으로 줄었다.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유리하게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런 상황에서 심리 91일째를 맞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대해서 내란죄 부분을 지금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는 순서에 들어가 있다고 하면 이거는 무조건 100% 8대 0으로 8대 0으로 각하 결정이 나오면서 즉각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직무에 복귀하는 순서로 가게 될 것이다. 이거는 동아일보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이 기사를 썼는지 모릅니다. 왜냐? 지금까지 동아일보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유리한 기사를 쓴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아일보가 어떤 뒤에 장막을 깔아놓고 작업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자기네들 뇌피셜인지 그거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자기네들이 뇌피셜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기사 내용을 보면 정확하게 딱 맞아떨어집니다. 동아일보 뇌피셜이라 하더라도. 그러면은 지금 이 절차적 문제를 주장하는 부분에 있어서 헌법학자 7명이 공통적으로 내란죄 철회 등 10가지 절차적 문제를 주장하는 의견서를 이번에 냈잖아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낸 의견서이기 때문에 이것을 검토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더군다나 허영 교수가 우리나라 헌법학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허영 교수가 10가지 잘못된 부분을 제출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제출한 게 바로 이 내란죄 부분을 드러낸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아무리 극좌파라 하더라도 내란죄 부분이 철회된 것에 대해서 이제서야 심리에 들어갔다면 이 심리는 결과가 제대로 나오기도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고 빠른 시일 내에 결과가 나올 리는 없을 것이고, 빠른 시일 내에 결과가 나온다면 8대 0 각하 결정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그 결정이 나오는 순간 즉각적으로 즉시 직무에 복귀할 수 있게 됩니다. 웬일로 동아일보가 이런 기사를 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사실일 가능성이 아주 많이 높고 이것이 사실이라면 여러분이 그동안 노력해왔던 어떤 대가를 쟁취하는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말입니다. 다른 재판하고 다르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흔들리는 위치에 가 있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 특히 문형배를 비롯해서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그리고 김형두까지 굉장히 헷갈리는 수준으로 가 있습니다. 왜냐? 이 부분을 나머지 재판관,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재판관들이 이것을 강력하게 주장하게 되면은 이거는 무조건 각하거든요. 아무리 봐도 각하입니다. 거기다가 한 가지만 더 한다고 하면은 동아일보 정보에다가 한 가지만 더 한다고 하면 나머지 그러니까 8, 90%가 내란죄였는데 그걸 드러낸 것은 100% 각하고 나머지 10%, 20%도 이번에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5부 거기서 판단이 뭐라고 났습니까? 지귀연 부장판사가 독수독과 이론을 그대로 넣어버렸잖아요. 즉 잘못된 근거로 잘못된 방법으로 수집된 증거는 법적 증거로 사용할 수가 없다라고 법원에서 판결한 게 지금 헌법재판소로 다시 넘어가 있습니다. 누가 넘겼느냐? 대통령 변호인단 측에서 넘겼습니다. 그러면 독수독과 이거는 우리나라 형사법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독이 든 나무에는 독이 든 열매가 열리므로 절대로 부정한 방법으로 취득한 어떤 증거도 재판에 사용돼서는 안 된다. 그러면은 검찰 조서라든지 다른 조서, 이거는 헌법재판소에 공수처 조서, 검찰 조서, 수사 중인 상황에서 경찰 조서 이런 것들은 헌법재판소에서 증거물로 사용할 수가 없다기 때문에 나머지 10% 20%도 이거는 기각사항이 됩니다. 요거는 10% 20%는 기각사항, 80%는 각하사항. 만약에 80% 부분 각하사항을 동아일보 정보대로 따지고 들어가면 윤석열 대통령은 심판이 나오는 순간 8대 뻥으로 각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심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또 많은 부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무조건 다 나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다. 서울에 올라오실 수 없는 분은 각자 가까운 지방으로, 거기도 다 기자가 따라다니고 인원 집계 다 합니다.
전한길 선생은 내일 구미로 간다 그러죠. 서울에서도 광화문, 여의도, 그리고 헌법재판소 앞에 등등 곳곳에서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하루는 무조건 집회 인원 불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전한길 선생이 우리나라 모든 언론을 다 잡아먹는, 다 끌고 다니는 big mouth, big speaker가 돼 있기 때문에 전한길 선생은 지방에서 해도 모든 게 싹 보도가 돼 나옵니다. 활자를 탑니다. 내일 정말 우리의 힘을 보여주게 되면은, 잘하면은 8대 뻥 각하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미 정말로 헌법재판소가 동아일보 분석대로 또는 동아일보 정보대로 내란죄 철회 부분을 지금부터 따지고 있기 시작한다고 한다면 이건 100% 8대 뻥 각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 스퍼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지막 스퍼트가 필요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